안녕하세요. 용화신당입니다.
네, 선생님 잘 지내셨어요?
네.
좀 어떻게 지내셨어요? 한 달간 또.
아, 이번에는 멀리 중국까지 태산에 기도 다녀왔습니다.
어, 가서 또 좀 이렇게 좀 받으신 게 있으실까요?
네. 네. 기도 열심히 하고 왔어요. <laughs>
많이 더우셨다면서요?
네. 날씨가 몹시 더워서 좀 고생은 했지만 그래도 나름 좋은 기도. 네. 너무 가, 감사한 기도 올리고 왔어요.
네. 그 좋은 또 공수가 내려오길 <laughs> 바라면서 저희 오늘 어, 사주를 좀 가져왔는데 네, 저 궁합을 한번 봐보고 싶어가지고요.
<laughs> 네. 네. 아, 궁합.
네네.
음, 네.
그래서 이 두 분 말씀을 드릴게요. 궁합 한번 봐주세요.
아, 궁합.
네.
네.
일단은 여자분 먼저 말씀드릴게요.
여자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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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혼가정이에요?
어, 네네.
재혼가정. 첫 번째보다 두 번째가 더 어려운데 어떻게 이런 결정을 하셨을까?
아,
<laughs> 심사숙고 하셨겠지만. <laughs> 뭐냐, 그래도 어려운 결정을 내렸다 하지만, 네. 할머니 하시는 말씀이야. 여자분은 딱 연예인, 연예인 사주인가 보다.
음, 네, 맞습니다.
연예인이신 것 같다. 어. 연예인으로 천인간에 만인간에 얼굴을 내밀고 사는 사주고, 이분으로 따지면은 손끝에 물 안 묻히는 사주다.
아, 여자분이요?
어, 그거는 만인간에 으뜸나고 스스로가 노력도 열심히 하셨겠지만 직성도 한직성해. 어, 그래도 곱게 곱게 이만큼 노력하고 사셨으면은 앞으로다가 편안히 사셨으면 좀 좋았는데, 어, 따지면은 여자분은 아직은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렇긴 하지만은 같은 여자 입장으로 아직은 로망이 있는 거야.
아, 로망.
음, 쉽게 우리가 말하기 좋게 로망.
네.
아직은 로망이 있어서 나는 받들고 살아야 되고 나를 위해서 살고 내가 누구한테 꽃이 되고 잎이 돼야 되는데 그냥 친구 벗으로 만나셨으면 좋았을 텐데 재혼을 하셨구나.
아, 이게 딱 선생님 보자마자 어, 재혼 가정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게 딱 뭐가 느낌이 오셨나요?
네. 네. 철이 없어. 이 얘기를 미안한 얘기지만 철이 없다.
어,
음. 이 나이 이 정도 세상 풍파 겪으셨으면 안정된 삶을 사셨으면 얼마나 좋았겠어. 근데 이분 남자분 사주로 보면은 천인간 만인간 연립한다 하지만 겉으로다가는 남자이긴 분명하지만 너무 자유로운 영혼이야.
남자분이요.
음. 누군가 구속돼서 가정을 이룬다 사기 어려워.
아,
두 분이 사주로 보면 나쁜 사주는 아니지. 합이 드는 건 맞아. 근데 친구로 연인으로 좀 지냈었으면 더 좋았는데 한가중에 뭐 한 지붕 안에 살아간다. 어렵고 두렵지. 천불이 나요. 서로.
어,
그리고 이만큼 살았으면은 각자 자기 환경이 익숙해 있단 말이야. 어, 익숙해 있는 이 환경을 어떻게 맞춰갈까?
음,
처음보다 더 어려운 거야.
음,
어, 여자분 이 사주로 보면은 누구한테 지는 성격 아니고 나는 외모로 갖춰서 살아야 되고 대우받고 살아야 되고 그런 성격이고 누군가가 나를 맞춰줘서 살아야 돼. 응. 외롭고 슬프다. 나를 누구한테 의지하는 마음이 강하셨겠지만 결과적으로는 내가 그 사람을 돌봐야 되는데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결과적으로는 쉽지 않은 결정이다.
어. 그러면 선생님 그 방금 말씀하신 이 남자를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게 조금 어렵다는 말씀이신 거죠?
어렵지요. 이해하기 힘들 거야. 맞추기도 힘들 거고. 즉흥적이야.
남,
뭐든지 내 멋대로 해야 돼.
남자분이요.
남자분.
근데 여자분은 좀 뭔가 아, 네네.
섬세해. 정해진 룰이 있어. 내 기준이 너무 강해. 또 환경이 만들어진 것도 있잖아.
그렇죠. 그 성향 자체가 좀 안 맞네요.
음. 완전 안 맞지. 근데 겉으로는 대화하는 건 글쎄 입심이 강하시다. 어, 말은 굉장히 립서비스 강한 분이야.
입심이 강하다는 거는 아, 네, 네.
대화로 똑똑하신 분이기 때문에 되게 되게 잘 맞을 거라고 생각하셨겠지.
어,
음, 그래서 이런 결정 했을 거야.
근데 이 결정이 좋지 않다는 말씀이신가요?
글쎄 평생 남은 시간을 같이 하겠다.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아, 아 그러면 제- 이분들이 재혼, 마- 선생님 말씀대로 재혼을 했고 지금 결혼 생활을 이어가고 있는데 그러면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안 좋은 선택을 할 수 있다는 소리이신가요?
음, 음. 글쎄 제가 볼 때는 올, 올해 지나, 올해 지나서 내년, 내년 이 정도면 각자 서로 편하게 살자라는 선택을 하실 것 같아. 헤어지는 것보다 뭐, 어, 인연을 그렇게 두셔야 되지 않을까.
아,
그래서 서로 살 길이다. 나는 이렇게 보인다.
아. 근데 이게 어떤 친구나 연인으로서는 괜찮은 건가요?
괜찮죠. 비율을 굉장히 잘 맞춰요. 밖에서는 안에 들어오면 내 멋대로니까.
안으로 들어오면요.
어, 원래 그랬잖아. 좀 호인, 호인이고 이런 분들이 밖에서는 굉장히 많은 사람한테 친절해.
음.
어, 이 남자분은 많은 사람한테 친절해요. 입심이 굉장히 아는 것도 많고, 어, 그렇기 때문에 대화해 보면 굉장히 좋은 사람은 맞아.
음.
어, 그런데 너무 자유롭게 사셨기 때문에 내 가정을 지키고 산다? 뭐 그런 성향이 없어.
어, 그러면은 이 여자분이랑 이 남자분 이렇게 결정을 하셨을 때 그래도 이게 연애를 하거나 만나봤을 때 그런 느낌이 있지 않았을까요?
음. 근데 외롭고 뭐 그럴 상황에서 이 나이 되면 누군가가 의지하고 싶고 또 혼자 있으면 외롭잖아. 그죠? 그러니까 같이 여생을 같이 하고 싶다. 뭐 충분히 가능할 거라고 생각했겠지.
음. 아, 그렇죠.
그런 생각 없이 시작했겠어? 음. 근데 좀 안타깝다. 여자분 능력 있는 사람이잖아.
그, 맞아요.
어, 남자분도 자유롭게 그냥 사시면 됐고, 그랬으면 연인으로 만나셨다 하면은 좋은 인연으로 그냥 쭉 가면 더 좋았겠다.
네. 아, 아, 그러면은 올해 말이나 내년쯤인 좀,
음. 지금부터 벌써 좀 서로 아, 아니구나, 어, 맞추기 어렵구나라는 생각을 많이들 하실 거야.
네,
근데 어떤 일을 하든지 겨, 처음 결혼을 하셔도 처음에는 굉장히 사랑이 불타오르는 사랑을 했다 하더라도 얼마 못 가잖아.
네, 네.
그치? 서로 마주보, 결혼이나 재혼이나 부부는 마주보는 게 아니라 앞을 같은, 앞을 위해서, 목표를 위해서 앞을 보고 나란히 걸어가는 그런 삶이 돼야 되는데 자꾸 이분은 마주보길 바라거든. 여자분은.
음, 음,
음, 그러면 나한테 맞춰가야 되잖아. 결혼은 한 사람들 이혼하시는 분도 그렇고 재혼한 가정은 더해요.
음.
한번 경험이 있기 때문에 또, 또 다른 삶을 원하기도 하고 나한테 맞춰주길 바라고. 그쵸? 그래서 재혼은 어려운 거다.
이 분명 뭐 쉬운 일은 아니지만 이게 또 잘 하는 사람들도 분명 있잖아요. 결혼, 같- 재혼 같은 경우는.
여자분이 참지 않을 거예요.
어,
남, 남자분 고개 안 숙여요.
그럼 그 서로의 지지 않는 성격과 성향 때문에 주로 다투는 건가요?
맞지 않죠. 그쵸?
아,
화려함은 맞아요, 둘이.
어, 알겠습니다. 이분들 누군지 말씀을 먼저 좀 더 드리고, 네, 나눠, 말씀 더 나눠볼게요.
음.
이분 그 배우 선우은숙 씨랑요.
아, 선우은숙 씨예요?
네, 또 이제 어, 남자분은 유영재 씨라고.
아, 기해생이시구나. 아, 이번에 선우은숙 씨 어쩌?
네, 그 좀 이슈가 좀 컸어요. 이 두 분이 이제 결- 재혼을 하셨는데 이게 근데 재혼하실 때에도 이 너무 성급한 결정이 아닌가라는 그런 사람들의 우려 또 그런 반응들이 있었거든요.
아, 음,
근데 이제 최근에 영- 방송에서 나와가지고 두 분이서 어, 알게 모르게 막 작은 거부터 해가지고 다투는 모습들이 방송으로 많이 나오긴 했어요.
그러게. 아,
근데 이 방송이라는 것, 방송이라는 게 다 믿을 수는 없는 거라서 뭐 반신반의는 했는데 계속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이슈화 되니까 사람들이 아, 저 둘이 과연 좀 어떻게 될까라는 궁금증도 갖고 있고 궁합이 어떨까라는 것도 궁금해 하셔가지고 저희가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네. 지금은 굉장히 서로는 맞춰가려고 애썼고 굉장히 다정하, 다정한 그런 모습들이 선우은숙님이 좋으셨겠지.
음,
음, 그리고 우리가 이 정도 나이가 되시면 그래도 외롭고 누군가 나를 받쳐주고 의지할 사람이 필요하잖아.
네.
그러면 대화하거나 이런 거 되게 맞으셨을 거라고 생각해.
어.
뭐 다른 사람이 아니다 그래도 나는 충분히 가능할 거다. 어, 좋은 사람은 맞아요. 네, 선우은숙 씨도 그렇고 이 대주님도 나쁜 성격은 아니지. 근데 워낙 만인간에 친절해. 그리고 공사가 다망하셔.
아, 음,
어, 근데 같이 모든 걸 같이 하고 싶어 하잖아. 성향이.
네.
기해생 이분은 소소한 것도 같이 하고 뭐 행복을 같이 누리고 싶어 하는데 공사가 다망하시고 남자분이 바깥 생활을 많이 음, 그게 워낙 공사가 다망하신 분인데 그게 가능할까?
아, 밖으로 돌아다니시니까. 여자분은 자꾸, 그러니까 저는 아까 그 말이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아직까지 로망이, 가- 로망을 갖고 있다는.
어, 맞아요. 이분은 굉장히 로망이 있으신 분인데.
어, 그러니까 뭔가 남녀 관계에 좀 사실 나이가 조금 들고 하면은 이제 좀 포기할 거 포기하고 그 그게 없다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않아. 네, 내가 볼 때는 이분은 그렇지, 그런 걸 놓지 않으실 거야.
어.
음,
근데 남자분은 굉장히 또 이성적이신 건가요?
깊은 생각을 없으시지.
아, 이 여자분한테요?
잘해, 잘 해줘야 되겠다고 맞춰줘야 되겠다고 생각은 하지만 익숙치 않잖아.
네. 아, 그 그런 거 자체가.
어, 환경이나 내가 생활한 게 익숙치 않으시잖아.
네.
어, 그래서 그거를 맞춰주는 게 어려울 거야.
아, 그럼 아, 사실 이- 이제 어렵게 재혼을 하신 거잖아요.
응?
이 선우은숙님께서는 좀 이런 남자복이 없으신 건가요? 이성운이나?
있다고 볼 순 없죠.
음, 그 사주 자체가
음. 사주 자체가 사주가 높으신 편이야. 음, 그래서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야 되고, 어, 내가 열심히 뭐 나름 열심히 사셨지만 어, 노후에는 안정된 삶을 살려면 차라리 혼자 어, 어, 훨씬 나으시죠.
네, 혼자가 <laughs> 편하다. 어,
어, 자유를 즐기며 사셨으면 더 좋았는데.
음, 네.
음,
근데 이렇게 재혼을 하시는 거는 그 저는 또 한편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아까 또 외롭다고 하셨으니까 또 옆에 또 어떤 나- 든든한 남자가 있어야지만 또 살 수 있으신 분인가 싶기도 해서
네. 아, 근데 그게 없어요. 이 사람 사주에는.
어, 그래서 혼자 지내셔야 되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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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도 나 혼자.
나 혼자.
어, 어, 누군가가 옆에 있다 하더라도 가정을 이루셔도 어, 나 혼자야 결국은.
그러면은 이 두 분이 지금 이혼은 안 할 수도 있는 거네요.
하실 것 같아 나는.
근데 하실 것 같다는 말씀이죠. 그게 이제 내년까지 바라보시는 거고.
어, 어, 음.
그럼 혹시 이 두 분이 만일 이혼을 하지 않으려면은 좀 가장 뭘, 뭘 좀 제일 조심을 해야 될까요?
서로 받아들여야지, 이해해야지.
음, 음,
어, 결혼 생활은 그런 것 같아요. 이분뿐만이 아니라 상대를 좀 알아야 돼. 내가 상대방을 이해를 해야지.
음,
어, 근데 이분은 그냥 수박 겉핥기식으로 친절하고 좋은 사람, 좋은 관계. 그런데 너는 너, 나는 나잖아. 음, 이렇게 융합이 되는 거로 보이지 않아.
음. 그러면 선생님 좀, 좀 근본적인 질문 해볼게요. 이 두, 두 분이, 아, 이 선우식, 선우은숙님은 남자분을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이 과연 이 남자분은 이 선우은숙님을 이성적으로 애정하는 마음이 있어 보이시나요?
음, 음. 나는 없다고 생각해.
그렇죠. 저도 뭔가 그런 느낌을 받아서
음. 좋은 관계, 좋은 사람인 건 분명하지만 이성으로 뭐 내 마누라, 내 부인, 처 이렇게 생각하진 않았던 것 같아.
어, 그냥 어떤 동반자 느낌 간 느낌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렇지. 음, 음.
어,
그러니까 결혼 생활하기는 어렵지.
아,
음, 선우, 선우은숙님은 그런 걸 바라지 않아. 더 큰 걸 바라지.
그렇죠. 완전 남자 연인으로서의 뭔가 그건 거죠.
음, 음.
음, 알겠습니다. 그럼 마무리를 할 겸 그래도 아직 그 시간이 있으니까 좀 선생님께서 조언 아닌 조언 해주시고 마무리 해볼게요.
어, 올해는 어쨌든 기해생이라면 올해 두 분 다 운세가 나쁜 운세는 아니에요. 하지만 건강 조심하시고 그래도 이왕 시작하셨으니까 이왕 시작하셨으니까 좀 좋은 관계로 서로를 이해하고 또 받아들이는 그런 시간을 충분히 가지신다면 조금 그래도 극복하실 수, 극복하실 수 있으리라는 생각해요.
음, 알겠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